좋은 논점이라고 챗지피티가 칭찬을 해줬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지역 간의 경제 불균형은 이십, 이십 대와 삼십 대 남성들의 시위 참여율이 저조한 설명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논리를 챗지피티가 정리를 했는데 서울 중심의 서비스업과 사무직 집중, 그러니까 서울 중심의 사무직 서비스에 집중을 했고 제조업 중심은 산업도시로 이동.
네, 네,
서울에서 좋은 일자리를 얻지 못한 남성들이 경기도 평택, 화성, 충청, 천안, 청주 등 제조업 중심지로 밀려났다.
그렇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이제 젊은 남성들이 그게 우- 지역에 갔는데, 자, 그러면은 일단 좀 시간과 지역적인 좀 차이가 여성에 비해서 남성이 좀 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정치적 우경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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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면 일단은 지금까지의 네.
아, 저 혹시 죄송한데, 제가 그, 이번에 남성, 그걸로 넘어가기 좋습니까?
네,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제 경험에 근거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일 때문에 사실 일자리 때문에 경기 남부로 이사를 갔습니다.
네네.
그리고 그쪽, 네, 경기 남부에 있는 그쪽, 그 삼성전자의 이제 하, 하도급 업체 그쪽으로 해서 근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경기 남부. 예. 어, 네.
네, 네, 실제로 뭐 이렇게 일을 하고 제가 정- 집회를 갔, 갔는데 그, 그런 집회를 갈 때는 괜찮았는데 올 때 지하철을 두 시간 기다렸어요.
네. 네. 음. 아, 타는 데만.
네, 아니 이번에 그 지하철 노동자 조합에 파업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
네. 근데 이, 이게 이분들은 사실 정상적인 선택 판단을 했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분들을 지지하는 입장인데 <laughs> 이것도 이제 남성들의 시위 참여율이 저조하는데 일조를 하지 않았나 상당히 큰.
예. 와, 아니, 그러면은 거기에 몇 시에 갔다가 몇 시에 돌아오신 거예요?
제가 뭐 한 일곱 시, 여섯 시 반에서 한 일곱 시쯤에, 아, 일곱 시쯤에 일단은 그쪽으로 걸어가서 이제 다 나중에 한 아홉 시 반?
예,
이때쯤에, 아홉 시 반쯤에 이제 그거 국회에서
예,
그 우원식 의장님께서 이제 국민의힘 그 내라 제 생각은 좀 그렇지만 <laughs> 일단은 그때 탄핵 반대했던 분들을 내란 동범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예. 음. 그쵸, 그쵸.
네, 근데 그 내란 동범들이 이제 국회에 돌아오지, 국회에 오지 않, 아, 국회에서 이제 의원총회 한다고 시간 끌다가 이제 안 오고 이제 표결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이후에 제가 갔는데 뭐 지하철역 일 호선 쪽으로 간, 걸어간 이후에 이제 탔는데 한 열한 시 반?
네.
그때쯤에 타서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습니다.
야, 한 시간 반 정도 집에서 지하철을 타려고 하는 데만 한 시간 반이 걸린, 걸린 거죠.
네.
와.
뭐 저처럼 생각 없이 이렇게 이건 잘못된 거고 이제 저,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당연히 탄핵이 되겠지만 국회를 압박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한 사람 몫이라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갔던 사람도 시간 그 사업 시간 생각 안 하고 갔던 사람도 한 시간 반에 기다렸는데 이것도 저처럼 준비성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이것도 고려를 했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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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산업단지 쪽으로 일단 일자리 때문에 갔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이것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쵸. 이게 또 되게 멀리서 서울로 집회를 나오시는 분들의 고충이 확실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예, 경기 남부에서 가는 데만 해도 그, 그 정도인데 먼 지방에서 또 왔다 갔다 하려면은
네, 네,
뭐 차라리 그 집 근처에서 하룻밤 자는 게 나을 정도니까.
네. 그 찜질방에서 발바하다가
예,
일단은 집으로 돌아갔는데 많이 힘들었습니다.
예, 음, 고생하셨죠.
그때. 손도 많이 얼고. 네,
아, 그- 아이고. 자, 이 정도로 지금 윤석열에 대한 분노가 굉장히
네. 잠깐만요.
아무튼 네, 네.
저, 저,
일단 정치적 우경화.
네,
아무튼 뭐 직업이나 지역적, 시간적 요소는 그렇다 치고
네, 네,
그런 걸 다 떠나서 이 전부터 이십 대 여성의, 이십, 삼십 대 여성에 비해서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은 굉장히 보수적인 부분이 계속 부각이 됐어요.
네, 네,
여러 지지율 상에서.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비춰지고 있고, 설령 요번에 윤석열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목소리가 커졌지만은
네, 네,
대부분의 입장이 아, 윤석열 너무 싫어. 윤석열 싫지만 이재명은 더 싫어.
네,
그래서 이, 윤석열이 요번에 뭐 계엄 선포해가지고 참 자살골 넣고 이 사람 우리 보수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인정하기 싫지만 근데 윤석열 탄핵되면은 이재명 되는 거잖아.
네.
아, 이건 싫은데. 약간 이런 갈등을 할 정도로 이, 좀 진보에 대한 비판적 강도가 있거든요. 이 젊은 남성들이.
그렇죠.
네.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세요?
어, 일단은, 어, 어, 이거를 이렇게 말을 하는 게 논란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패배한, 패배, 자신이 패배했다라고 생각하는 남성들이 우경화되는 거- 경, 경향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 있다고 봅니다.
예. 아, 패배주의,
네, 그리고 두 번, 네, 두 번째는 일단 우리나라의 언론 구조의 문제라고 봐야겠죠.
언론 구조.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일단은 일- 병역과 관련된 문제도 매우 크다고 보는데,
네.
어, 이게 사실, 어, 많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분들은 이나 여성분들은 이해하기 힘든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도 될까요?
네.
어, 제가 알기로 이제 한국에서는 일단 남성만 징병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일본에서 과거 그 미국한테 전쟁에서 거의 다 지고 나서 이제 미국 애들이 오면은 여중생들, 미국 애들이 미군들이 몰려오면 이제 여중생들은 죽창 쥐어주고 아, 미국 귀축년미 애들 찔러 죽여라 라고 여중생들을 불러다가 그렇게 가르칠 때보다 한국의 남성 징병률이 높다.
네. 네. 아, 네. 네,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미국과 일본이 전쟁을 할 때 이 차 세계대전 때 그때 미군들이 오면 이제 여주 죽상으로 찔러 죽이라고 이제 학교에서 여중생들을 모아놓고 훈련시키던 일본보다 징병률이 훨씬 높습니다, 한국이.
네. 네. 음. 아,
어, 그리고 그거를 피해가긴 상당히 힘들고 이천십오 년 기사 중에 하나인데 예전에 제가 옛날에 봤던 건데
네. 네.
어, 애가 셋이 있는 아빠가 있어요.
네.
근데 애가 셋이 있는 아빠가 부모님이랑 애 아빠의 재산을 합쳐서 팔천팔십만 원이 넘는 이억 정도의 재산이 있다고 해서 어, 월급 십오만 원 주고 이제 군대로 끌고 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사실 지금의 현역 기준은 매우 낮, 현역이나 이런 거의 기준은 매우 낮아졌고 그것도 우경화의 이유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그렇지만 그 우경화의 방법은 전 제가 좌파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잘못됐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징병률이 높은 거랑 우경화랑 무슨 상관이죠?
그러니까 왜 남성만 독, 그런 거죠. 뭐 여성의 독박 육아처럼 독박 병역 뭐 이런 식의 프레임이 있는 거죠.
그거는 옛날부터 징병률은 높지 않았나요? 그때 약간 좀 남성들의 아, 지금 징병률이 더 높다.
아, 지금은 좀 많이 높아져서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현역병 같은 경우에는 키가 백오십구 센티미터에 삼십팔 킬로그램의 건장한 굳건이들도 이제 군대를 올해부터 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 점점 더 나아, 낮아지는구나.
네. 뭐 전쟁이 터지면 네, 네, 키 백사십육 센티미터에 이십 킬로그램대 이제 건장한 친구들도 이제 보충역으로 이제 전쟁터에 나갈 수 있는 거죠.
어, 여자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 사람들보다는.
아니, 제가 보기엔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신체적으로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이게 여성이 더 낫지 않다라고 보는 거는 심각한 여성 혐오라고 봅니다.
아,
저는 그게.
예. 그러면 여성 징병제에는 찬성을 하세요, 기본적으로?
아, 저는 찬성을 합니다.
아,
인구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인구 구조. 근데 이게 저희 인구수가 계속해서 이제 저출산도 그렇지만은 예전에 비해서 인구수가 계속해서 이제 줄어드는 추세가 됐는데
네, 네, 그렇죠.
국방비, 예, 국방비 자체도 마찬가지고 여성 징병의 문제점이 그거죠.
네.
지금 당장에 남자 군인들을 다 제대로 완벽하게 통제를 하고 있냐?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 저도 아니라고 봅니다.
아, 근데 그 상황에서 여성 징병을 하는 순간 여성 간부 숫자도 늘어나야 되고 여성을 수용해야 할 이런 막사가 이런 것들도 더 늘어나고 무엇보다 이제 보급품, 남성 보급품보다 여성 보급품이 제가 봤을 땐 최소 이 점 오 배라 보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예. 여성 보급품까지 다 해가지고 하면은 저는 우리 국방비가 지금보다 더 늘어나고 더 감당해야 될 게 있을, 거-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다고 보병 숫자가 더 늘어난다고 지금의 이제 육군 국방력보다 더 늘어날까, 늘어날까?
그거, 네, 그렇죠. 아, 인구 구조가 아, 진짜 심각합니다, 사실.
네. 아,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의 기준이고, 그거는 매우 심각하게 늘어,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자주포라던가 장갑차, 전차를 유지보수할 만한 능력이 부족해지지 않을까.
네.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인구수로 전쟁을 한다 치면은
네.
미국보다 중국이 더 국방력이 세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아, 근데 그거는
네,
그 무기를 유지하는 여성들의 징병을 해가지고 그걸로 전투력, 여성들이 이제 전선에 나가고 이걸로 전투력을 증가하고 이렇게는 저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아, 네.
네. 실제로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네.
그 여성 군인이 죽으면은 기관총 포대로 돌격을, 보병이 돌격을 하는 건 자살행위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여성 군인 한 명 잡겠다고 소대 하나가 달려들어서 다 죽습니다.
네.
그 정도로 심각할 정도로 실제로 전선에서 전선에 여성을 투입하는 것 자체가 불합리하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런데 여성 징병대는 찬성하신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전선에 투입되는 거는 반대하는데, 불합리한데, 징병을 찬성하신다는 거는 어떤 의미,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그 무기를 유지하고 보수하는 그 정도의 인력이 필요한 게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실제로 군대에서 뭐 전, 전쟁이 일어나면 그거를 그 군, 전투병력보다 보통은 보급부대가 보급과 관련된 업무를 하는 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인력이 필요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정리를 해서, 어, 여성 징병을 하고, 대신 그 체격과 그 기준을 조금 더 상향화 시켜가지고, 좀 제대로 된 여군, 남군을 형성해서 남성 군인들 보직을과 여성 군인의 보직을 또 이제 체급에 맞게 분리를 나눠서 그런 식으로 이제 각자 파트를 해서 좀 제대로 된 군대 편성을 재편성하는 게 좋겠다는 거죠.
네, 네, 나눠야죠. 네, 네, 그렇죠.
어, 수준 낮은 사람들을 계속해서 징병할 바에야.
어, 제가, 네.
음.
그리고 제가 그 실제, 실전 사례를, 알, 그 군대 수가 줄었을 때 실전 사례를 하나 알려, 알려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봤을 때 굳이 그것까지 너무 그- 길어질 것 같으니까.
우크라이나전 관련. 아, 그렇죠. 아, 너무 많이 갖고 왔죠.
네. 일단은 이제 정리를 해서 어쨌든 군대 얘기를 벗어나서 이제 보수적인 남성들이 늘어나는데
네,
군대 말고도 저 정치적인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이십, 삼십 대 남성들이 진보 진영에게 좀 실망하거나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방금 말씀하신 군대 이런 거 빼고.
어, 여성 할당제라던가, 뭐 여성 관련된, 네.
여성 할당제.
그 여성, 사실 한국의 여성 단체 분들 중에서 이제 진짜로 여성을 위해서 활동하는 분들이 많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네. 음, 그러니까 좀 여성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진짜 여성을 위해서 활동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
많지 않다. 없진 않죠.
많지 않다.
네.
아, 그럼 지금 <laughs> 활동하는 여성 운동가들 중에 그렇지 않은 운동가들은 뭐 때문에 여성 운- 운동을 한다 보세요?
일단은 정치적인 이유랑 실제로 네, 제 생각에는 그 펨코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 있죠. 예.
네, 그 사이트에선 소위 여초 사이트에서 보는 도태 한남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남성들이 꽤 많아요. 아, 상, 다, 대다수, 다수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도태 한남이라는 곳이.
네, 네.
사람들이. 어, 도태 한녀가 주도를 하고 있는 거죠.
도태 남, 네,
실제로, 네, 도태, 펨코의 여론은 도태 한남이 주도를 하고, 여성단체의 여론은 도태 한녀가 주도하고 있다.
네.
라고 봅니다.
아, 그렇게 해서 남녀 갈등이 심해졌는데,
네,
그러면은 그 여성 단체가 좀 진보 진영을 대표해서 그 남성들이 그 여성 단체를 비판하면서 자연스럽게 진보 진영과 멀어지고 보수 쪽에 안착됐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네. 아, 그건 또 안, 안, 아니, 제 생각에는 일단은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성재기 팬클럽인 분들이 좀 많아요.
네.
예, 문재인 대통령과 이제 성재, 고 성재기 씨의 를 이제 엮는다거나 막 이런 분들이 좀 많- 많거든요.
네. 아,
예, 사실 제 생각에는 그 분들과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는 게 오히려 일반적인 여성들을 끌어들이는 데에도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좀 문제가 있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네. 그럼 남녀 갈등 해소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보세요?
어, 어, 한국은 인구 구조적으로 봤, 인구 구조적으로도 봤을 때도 경제적으로, 경제 지표들로 봤을 때도 힘들 거라고 봅니다. 더 심해질 거고요.
아,
네.
해결은커녕 더 심해질 거다, 앞으로.
네.
아,
일단은 일본의 사례를 들어서 얘기를 하자면 일반적으로 경제가 안 좋아질 경우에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좀 더 있는 남성을이라도 경제력이 있으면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예. 네. 네.
그게 실제로 일본의 사례를 통해서 그런 게 드러나고 한국은 일본 경제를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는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그것 때문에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의 경제력을 갖춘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남성들과 이십 대 여성들이 연애를 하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남성들은 그거에 대한 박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거라고 봐서 힘들다고 봅니다.
네. 네?
솔직하게.
네?
힘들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의 시너지 효과로 남성들은 좀 더 연애를 포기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더 우경화되겠죠.
아, 네. 아, 남녀 갈등이 이렇게 심해지는 마당에 이거를 부추기는 세력이 정치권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 어떻게 보세요?
네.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좀 정치 문제를 해결을 해야 남녀 갈등도 해소를 되겠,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그거는 좀 힘든 게 어차피 뭐 선거하고 나면 끝이에요.
네. 네?
선거하고 나면 끝이에요, 선거.
아, 선거하고 나면
네,
잔뜩 갈등을 부추긴 다음에 선거 승리하고 나서 그냥 방치한다.
네, 네, 네.
정치인들이.
아니, 그냥 말 바꾸면 되는 거죠. 예전에 이준석 대표, 이준석 보세요. 이준석 씨.
음, 네,
이준석 씨 예전에 그 박근혜 대통령이랑 그 말빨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과 전 대통령과 이제 토론에서도 털리는 그 자기 전문 분야에서
네.
표 받으면 끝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실제로 그거를 해소하려면은 전 당이라던가 이제 전체적인 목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모이기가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음. 그러면은 궁금한 게 지금 시- 신남성연대라고 혹시 아세요?
아, 네. 들어는 봤습니다.
네, 지금 남성 인권에 대해서 얘기하는 펨코나 이런 대부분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남, 나, 이제 삼십 대, 아니 이십 대 후반의 남성으로서 어떻게 그 사람들을 보세요?
네. 어, 일단은, 어, 제가 감정적으로는 매우 문제가 있는 분들이다라고 보고,
네.
그리고 실제로는 정치에 관심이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관심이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정치적 행보를 걷고 있는데 겉으로는 정치적인 게,
겉으로는 정치적인 행보를 걷고 있지만 실제로는 정치에 관한 깊은 이해도 없고
네. 아,
경제에 관한 깊은 이해도 없지만
음.
군중 심리를 따라가는 그런 메갈리아 같은 느낌이라고 봅니다.
아, 그러면은 그런 단체들, 남성 인권을 대표한다는 그런 단체들이 이제 진선님께서는 남성을 대표할 수 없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약간 네, 없죠.
아, 인정 못하고.
네.
어, 그러면 남성 인권 어떤 식으로 좀 얘기하는 게 좋을까요?
어, 사실,
네.
어, 제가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사실 지금의 한국의 여성분 단체 분들의 주장은 그거잖아요.
네. 네.
우리 어머니가 차별을 받았으니까 이십 대, 삼십 대 남성들이 차별을 받아야 된다라는 게 주요 언론 아니, 주요 논점 아닙니까?
네. 주장. 어, 그런 주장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도. 예.
네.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그런 게 있어야 되고, 실제로 남성과 여성 간의 연애가 좀 더 많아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서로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돼야 된다라고.
음.
네.
마지막에 가장 정답인 것 같네요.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네.
어쨌든 남성 인권이나 뭐 여성 인권이나 둘 다 뭐 집회 한다 치면은 다 그냥 멀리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멀리서 막 확성기로 욕하고 이런 모습을 자주 봐왔기 때문에 커뮤니티에서도 그냥 자기 게시판, 게시판에다가 그냥 나쁜 글 쓰고 멸칭 쓰고 이런 식으로 서로를 비방하는 게 전부다 보니까 제대로 된 소통이 없다는 거에는 확실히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소통이 없고, 실제로 뭐, 여성들이 원하는 일자리와 남성들이 원하는 일, 그, 원하는 고소득이지만 조금 힘들더라도 그런 일자리의 문제도 있고, 사실 뭐 이것도 제 판, 편견일 수도 있지만 사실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여성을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 남성들이 더 밀려나는 분야, 부분들도 있거든요.
네. 네. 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자, 자리 자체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구조, 구조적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정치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뭐 구조는 바라지도 않고 애초에 지금 당장에 갈등 해결도 못하는 마당에 정치권에서.
네, 그렇죠. 아, 저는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얼마 전에 매불쇼에서 교수님 성함이 생각이 안 나는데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네. 네. 아, 네네네네네.
또 이제 남성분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논란이 됐다고 보는데 뭐 제가 꼰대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네네.
이십 대 꼰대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교수님의 주장을 매우 긍정적으로 봐요.
네. 아, 네네네.
왜냐? 아, 물론 제가 어, 길에서 번호를 따서 결혼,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한 특이 케이스긴 합니다. 남고 출신에.
네.
근데 뭐, 뭐 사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합시다. 그 남, 남자분들도 그 이십 대, 삼십 대 펨코분들도 들을 수도 있고 나중에 그리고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시위 참여하는 분들도 들을 수 있는, 들으라고 하는 얘기예요.
음, 네.
뭐 사회에 어느 정도의 관심이 있고 그거를 자신의 얼굴에 드러내고 몸을 드러내면서 이제 시위에 참여하면서 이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음, 네.
평, 문제가 있을 확률은 다른 것보다 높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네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그, 뭐 이것도 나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메갈리아 같은 데서 이제 소원을 인증하고 막 이런 분들에 대한 암초 커뮤니티에서 조롱이 많이 있었잖아요.
예, 그쵸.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성분들 예쁜 분들 많았습니다.
네.
근데 그분들이 메갈리아나 이런 데를, 메갈 예전 사이트긴 하지만 그런 곳에서 활동하면서 이제 성재기 팬클럽 마냥 성재기 씨만 외치는 그런 분들의 비율이 높을까요?
음, 음.
아니면은 그런 사이트에서 하는 그런 분들이 높을까요?
약간 극단적인 사람들이 뭐, 뭐 비율을 떠나서 한 두 명만 섞여 있어도 그 두 명이 참 방해를 많이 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일단은 아, 한남중 쓰레기다.
네. 음,
이러면서 이제 목보만 하고 이제 싸티충 막 이러는 분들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까놓고 해서 클럽이랑 헌팅포차 같은 데 가가지고 남자만 그런데 남자들이랑 이제 건전하게 시위하는 남자들이랑 누가 더 쓰레기들이 많겠습니까?
네. 음, 음, 음.
저는 그냥 그 두 분들이 그런 두 부류의 사람들이 만나서 좀 더 건전한 방식으로 연애를 하고 뭐 술자리를 가질 수도 있고 뭐 그거에 대해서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 방향이 로 가는 게 이번 시위를 시위는 사실 계속될 거잖아요. 몇 달 동안.
그쵸. 네.
그 몇 달 동안 남성들의 우경화도 좀 더 막고 좀 더 남성과 여성 간의 소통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저는.
아, 그러길 바라시는군요.
네,
일단 방금 말씀하신 그 박구용 전남대 교수님은 이제 철학가신데 매불쇼에서 그 발언을 했다가 욕을 뒤지게 드셨습니다.
네,
<laughs> 네, 일단 여성 쪽에서는 어, 여성이 남자를 꼬시는 도구냐.
네. 아, 알고 있습니다.
어, 좀 우리 딸들이 그런 것 때문에 나간 게 아닌데 너무 좀 여성 감수성이 성적 아니 이제 어, 성인지 감수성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여성 쪽에서 비판을 받았고, 네, 또 이제 그분들이 이제 또 이어서 이건 남성들에 대한 모욕도 마찬가지다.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진다라고 그렇게 볼 수도 있죠. 네,
이제 윤석열에 대한 분노 때문에 나가는 거지. 그런 남, 남성들의 그런 의도를 너무 곡해시킨다 이런 식으로 비판이 양쪽에서 욕을 먹은 걸로 해가지고 좀 안 좋게 끝났는데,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다고 이제 이게 어쨌든 여성 남성에 대해서 너무 이제 너무 당연한 건데 연애하고 남자가 여자와 만나고 이런 것들이 당연한 건데 뭔가가 사회적 분위기와 그리고 이런 시선 여러 이제 갈등들이 섞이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예민해진 상태인 건 맞는 것 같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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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사실 여초와 직장은 여성들이 많이 가고 남초와 직장은 남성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실제로 만날 기회가 없는 사람, 없는 건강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을 거라고 봐요, 저는.
음. 네.
그런 사람들이 만나는 게 그런 사람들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쵸. 이게 또 남, 남, 남자들끼리만 맨날 얘기하는 사람과 여, 여자, 여자 집단에서 여자들끼리만 좀 오랫동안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남자를 만나거나 여자를 만났을 때 그냥 지인으로서 만났을 때도 굉장히 대화가 어려울 수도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공통적인 관심사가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분들 같은 경우.
네. 그쵸, 그쵸.
공통적인 관심사를 가지고 있고, 예쁘고, 예쁘고 잘생, 젊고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끼리 하다 보면 여러 명이서 있다가 서로 말을 걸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렇게 서로 친구가 되고, 뭐, 아니면은 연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지금은 한국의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석열이 많이 생각을 하고 이제 나라 그 정신 개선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요.
음, 음, 네. 에, 아, 아, 계엄령을 선포한 이유가 <laughs> 네.
<laughs> 네.
일단 더 이상 헛소리가 늘어나기 전에 빨리 방송을 끝내는 게 낫겠네요. 어, 또 혹시 또 추가적으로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네. 아닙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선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